잔다르크는 오를레을 해방시켰습니다. 잉글랜드 군을 몰아냈습니다. 하지만 물러났어도 여전히 잉글랜드 군은 도펭샤를에게 위협적이었습니다. 도펭샤를이 왕위에 오르려면 신흥에서 랭스로 가는 길을 열어야만 했죠. 잉글랜드 군은 파테에서 재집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잔다르크가 이끄는 프랑스 군이 다가오고 있었죠. 잉글랜드군은 루아르 유역에서 후퇴하여 도망쳤습니다. 프랑스 선봉대는 북쪽으로 후퇴하는 잉글랜드군을 뒤쫓았습니다. <목소리> 그러나 갈피를 잃은 프랑스군은 잉글랜드 포위대에게 기습당했습니다 글랜드 공사 별동대가 기병을 막는 데 효과적인 나무 성벽으로 길을 막았습니다. 프랑스 삼봉대가 지원군을 부르려면 길을 터야 합니다. a <목소리도> e

또한 프랑스군은 근처의 동맹군 으로부터 무사히 증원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군은 동맹군에게 돈을 주고 증원군을 파견받았습니다. 프랑스 치바리에. 아, 라손 치바리에. 프랑스군은 병사를 늘릴 기회를 포착하고동맹군에게 돈을 보내고, 증원군을금았습니다은 <목소리도> <목소리를> 생시그무트 마을에서 잉글랜드 군의 함성이 들리자 프랑스군은 적의 위치를 알렸습니다. 렛

프랑스군은 상트시그몬트를 탈환하고 잔다르크와 합류할 준비를 했습니다. <목소리> 그러나 대규모의 잉글랜드 별동대가 길을 막아놓았습니다. 그 별동대가 있는 한 프랑스 선봉대는 잔에게 갈수 없었습니다. <목소리>

잉글랜드의 도로봉쇄가 파괴된 후 프랑스 선봉대는 잔다르크와 그녀의 군대에도착을 당겼습니다. <목소리> 후방 수비대가 제거된 후 나머지 잉글랜드군은 파테 마을을 거쳐 골짜기를 탈출하려 했습니다. 적의 세개 연대가 세 개의 큰 도로를 따라 그 마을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목소리> 자는 도로 위에서 그들을 멈춰 세우거나, 먼저 파티에 도착해서 방어를 보강해야 했습니다. 아아 레스, 레스 고맨, 아 용명한 잔다르크가 마을에 도착하자, 파테 사람들은 결집해서 그녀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Veille-y, j'y besoin Avance, sans alentir Besoins à faire, veille à la mine Reste pour la besoin, mais s't'y reste, un jambert Que va-t-il, Bastien va Si faites comme toi. Ah Compagnon Compagnon, voici les commandements. Je fais ce

추격전과 격렬한 전투를 치른 끝에 프랑스군은 잉글랜드군을 격파했고 잉글랜드군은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한 잔다르크는 도팽샤르를 랭스로 안전하게 데려와 세왕의 대관식을 열수 있었습니다. 중세의 병사들은 심한 보상을 입는 일이 잦았습니다. 이들은 이발사 겸 외과 의사들에게 생사를 맡겨야 했습니다. 이발사 겸 외과 의사들은 다양한 도구로 머리를 손질하고 다친 병사의 사지를 절단하는 등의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600 years ago, surgery was very different from today. And this is some of the kit that the surgeons of then would be using. For example, amputations. This bit of kit was used to cut through the skin. Then you need to get through bone. And this is what they used. Believe it or not, this was used for neurosurgery. But what they didn't have at the time was anaesthesia. 중요한 수술을 했지만 이발사 겸 외과 의사의 정식 교육 과정은 없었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외과술이 도입되고 발전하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미래 왕이 될 분의 목숨이 달리면 첨단 의술이 동원될 죠. 1403년. 당시 e arrow penetrated his right cheek and became lodged at the r it h e arrow penetrated his right cheek and became lodged at the base of his skull. He was very lucky it didn't kill him instantly. t 니 왕자는 얼굴에서 화살을 뽑아냈습니다. 하지만 화살촉은 여전히 얼굴에 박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They needed to get that out before infection set in and killed him. 명한 외과 의사 존 브레드모어가 나섰습니다. 브레드모어는 왕자를 치료했던 이력을 기록했습니다. 화살촉을 빼낸 수술에서 사용했던 도구도 사파로 남겨두었죠. And it works by ensuring that the tip is closed and then inserting it along the track caused by the arrowhead. Until it meets the arrowhead. And then, ever so slowly and gently, you extract, making sure that you don't lose it along the way. I'm amazed by the skill that would have been needed to do this successfully. Can you imagine how good that felt when that came out? 그렇게 살아난 어린 왕자는 아젠크루전트의 기사 헨니 오세가 되었죠. 하지만 진정한 중세의료계의 기사는 바로 전장에서 수많은 이들의 목숨을 살린 이발사겸 외과 의사들이었습니다.